바다와 상황극.
어.
아니, 나 걔 진짜 무서워한다니까.
산에 왔다.
저리 가.
산에 도착한 사람.
야, 놔봐 한번.
산에 도착한 사람. 손 들어! 바다 손 들어! 잘했어. 김동호 손 들어!
나도.
Yes!
손 들어! 네. 수고.
어.
바다 잘했어.
가자.
잘했어, 바다. 바다 근데 뭔가 얘 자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?
잠깐만, 아, 얘는 금방 에너지가 딸려. 왜냐면 다른 개들이랑 아 똑같이 얌전하지 않고 매우 활발하거든요. 음.
오야, 나
왜, 왜, 왜?
뒷다리만 줬어.
야, 얘는 그리고
아, 근데 이거 개멋있지 않나? 친구 방.
아야, 잠만 일로 데리고 올 것 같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!
어떻게 알았지?
아, 나 이거 진짜 이거 갖고 싶다.
바다야, 자기.
안녕.
<laughs>
안녕. 야, 여기 놔둬봐.
바다야.
야, 의자 위에 놔둬봐.
어, 얘 못 내려가. 못 내려가.
혼자서, 혼자서, 혼자서.
얘 못 내려가.
바다야, 괜찮아. 앉아.
어디 갔어?
아니야, 동호 간 거야.
바다야. 어, 동호 갔나?
응, 방금 갔다.
아니, 그냥 놔둬봐.
봐봐봐.
아니, 놔둬봐.
<laughs>
그냥 만지기, 만지기 체험.
그래.
만지기 체험.
만지세요.
좋아, 아, 야, 이상한 아저씨 갔어.
누구세요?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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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동호다, 동호다, 하지마.
안다. 누구세요? 안녕하세요.
아, 이상한,
아!
이상한 아저씨 가세요. 아, 야,
바다에 가면 돼! 바다야, 위험해!
야, 나 양말 물에 젖었어.
위험해! 위험해!
<laughs> 야, 쟤 물에 젖었대.
위험해! 바다야, 위험해! 위험해! 일로 와, 바다야! 바다야, 일로 와, 바다야, 일로 와, 일로 와.
일로 와.
야, 근데 나 이제 가야겠다.
야, 얼굴만.
응?
야, 야, 일로 와. 아! 아!
일로 와.
안녕히 계세요.
바이.